제가 그 인터넷 전문은행, 그러니까 K뱅크, 카카오뱅크, 토스뱅크의 채용 형태를 보면 지금은 주로 아이티 개발자 위주로 일단 채용을 하다가 이제 올해 이천이십이 년도부터요.
음. 음. 네.
이천이십이 년도부터 일반 문과생들도 채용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 인터넷 전문은행들이요. 그러니까 우리 문과생 취준생분들도 이 시중은행들만 노리지 마시고 K뱅크, 카카오뱅크, 토스뱅크처럼 인터넷 전문은행들의 문과생으로서 취업할 수 있는 분야가 있으니 그
네.
아.
부분도 이제 올해부터 좀 노려보시면 좋겠다라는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예. 예.
그 다음에 아무래도 은행권, 시중은행권 기존에 여러분들이 우리가 많이 그 지원하고 있었던 시중은행들은 채용 규모를 조금씩 줄일 수밖에 없는 게 이 시대적인 트렌드입니다. 그러니까 어, 예,
어쩔 수 없이.
네.
예.
거기에 맞게 여러분들이 어, 채용 규모가 줄어들지만 그 채용 규모가 줄어든다고 해서 채용을 또 하지 않는 것은 아니니까
음. 음.
음.
맞아요.
또 그 국민은행이나 이렇게 시중은행에 들어가면 여러분들의 어떤 어, 은행원으로서의 어떤 미래는 불안하지 않을 거니까 어, 일반 시중은행들은 시중은행대로 여러분들이 준비를 하고, 그 다음에 인터넷 전문 은행들이 올해서부터 이제 채용을 하기 시작을 했다,
네.
음.
문과생들을 대상으로 라고 하는 요점에 좀 포인트를 두고 어, 준비를 좀 했으면 좋겠고, 어, 오늘 이제 아까 우리 그 뉴스 기사에서, 뉴스 기사 아까 채용 공고에서도 나왔던 것처럼
네.
네네.
우리은행 채용을 말씀 주셨지 않습니까?
예.
그것처럼 이제 우리가 어, 필기 시험이 없고 이렇게 면접이 조금 더 있는, 면접이 조금 더 강화되는 이런 곳들이 우리은행을 스타트로 해서 더 생겨날 거라고 저는 개, 개인적으로 희망을 가지고 있지만
음.
음.
현재는 우리은행 하나밖에 없습니다. 이 우리은행 같은 경우에 요번에 지원하시는 분들은 특히 어, 필기 시험보다 면접 쪽에 좀 더 포인트를 두고 그렇게 좀 준비를 했으면 좋겠네요.
음.